에, 오늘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이 참 너무나 잘 아시는, 잘 알고 계시는 거 삼일운동 및 대한정부 뭐 임시정부라는데 저는 뭐 인정을 안 하지만은, 그래서 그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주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은화를 여러분 앞에 한번 소개해서 영상에 담아보려고 시작을 합니다. 요것이 이제 일 차에 나오고 이 차에 나오고 삼 차에 나왔는데, 요것은 이제 삼 차 은화가 되겠습니다. 삼 차 이제 기념 메달이 되겠는데, 기념 메달이 아니라 기념 주화가 되겠는데, 그래서 삼 차에 나온 기념 주화를 가지고 설명과 함께 여러분 앞에, 여러분 앞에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소개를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 차에 이 차, 삼 차를 제가 구입을 다 해놓은 상태올시다. 근데 이제 요건 이제 삼 차에 나온 것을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곧 케이스에는 이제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이라고 그래 백 주년 기념 한국은행 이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겉에 이제 이거 박스를 비껴내면은 뭐 크리스탈이라니 크리스탈. 이제 주화가 이제 다섯 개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다 이제 주화를 하나씩 앉혀서 이렇게 이제 진열을 해놓고 이제 보는, 보는 곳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런데 국민이 지킨 역사, 국민이 이끌 나라 이렇게 해요. 국민이 지킨 역사, 국민이 이끌 나라 이렇게 이제 새겨놨네요. 그리고 이제 촛불을 이제 상징하는 이제 그 마크가 되겠습니다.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이라고 이렇게 이제 바닥은 이제 이렇게 생기고 그렇습니다.
요거 이제 그 받침대, 요거 이제 크리스탈이라는 걸 받침대 역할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요것이 이제 이렇게 놓고 받침대 역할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놓고, 뭐 체질은 뭐 광대기인지 하여튼 뭐 이렇게 광대기를 압축을 해가지고 만드는 건지 단단해요, 단단한 거. 이렇게 놓고 이제 요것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얹어 놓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되겠습니다. 아, 이게 왜 안 나오냐? 정말에 이게 보증서가 되겠습니다. 보증서. 보증서가 되겠는데, 이건 뭐 이제 접어서 낄 적에 아마 그걸 그 역할로 아마 이렇게 뚫어놓은 것 같네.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 보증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동메달은 나오질 않고 이게 은메달, 금메달 이렇게 두 종류의 이제 주화가 나왔, 자꾸 메달이라네, 기념 주화로 나왔는데, 액면가는 한 개당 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만 원이 개당. 그래서 이제 소재는 순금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제 되겠고, 무게가 삼십일 점 일 그램가 되겠습니다. 지름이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고, 상태는 프루프, 테두리 톱니 모양으로 이제 됐다네. 제조는 이제 한국조폐공사에서 했습니다.
조폐공사에서 했습니다. 삼일운동 및 임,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주화 해가지고 이건 이제 촛불을 상징하는 거예요. 뒷면이 되겠습니다. 뒷면. 요게 앞면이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주화에 대한 이제 내역에 여기 이제 적어놨네. 적어놓은 거. 그러니까 이 한국의 이제 주화를 영어로 이제 한국말을 번역해서 영어로 이렇게 해서 외국 사람도 봐라. 뒤엔 그렇습니다. 이것이 저희들이 가서 이걸 구입을 하려면은 오십 한 오만 원 정도 나와 있어요. 오십오만 원 정도. 이것이 한 세트가 오십 한 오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저도 뭐 한 번도 저걸 추보고 말았는데, 이 주화에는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라고 이렇게 해놓고 밑에는 이천십구 년 한국은행 오만 원 금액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십구 년 이제 삼일운동이 일어나서, 아, 벌써 작년 그렇게가 되나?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천구백, 천구백십구 년, 아니, 그렇지, 천구백십구 년이니까 딱 백 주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저 한반도 지도, 우리나라 지도가 이제 우측에 이렇게 있고, 할아버지가 이제 손녀딸을 아마 어깨에다 이렇게 무등을 세워가지고, 그러한 형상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비둘기가, 비둘기가 되겠고, 이제 비둘기. 잘 보이네요, 이렇게. 뒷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촛불, 촛불을 상징하는 촛불입니다. 촛불이라고 보시면 돼요, 촛불. 이천십구 년.
그래서 요거 하나가 액면가가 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만 원. 오만 원. 요 다섯 개인데 뭐 주화마다 그 안에 들어있는 그 그림이 다 다릅니다. 달라. 요것은 이제 그 어떻게 봐야 되나, 요게 글자는 이제 다 같은 글자가 되겠고 십구 년 한국으로 오만 원이 되겠는데 이것이 국, 아니 국회 그, 그, 그 당시 뭐 국회도 없었고 나라가 없는 나라니까 뭐 백 년 전에는 이제 이것을 뭘 상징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태극기에 올렸고 에, 정부 요인인가 그때 임시정부라 그래서 상, 상해에 가서 중국 상해에, 상해에 이박설, 이박사를 중심으로 상해 임시정부 요인들인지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 그 요것도 이제 국민이 지킨 역사, 국민이 이끌 나라 이렇게 하면서 쭉쭉 썼나? 아, 이게 틀리네. 여기는 국민이 지킨 역사, 국민이 이끌 나라라고 그러는데 여긴 이쪽에는 없습니다. 이게 뒷면이 되겠는데. 아, 그게 다르네. 이 뒷면에는 연도가 분명히 나왔고 오만 원이라는 더블유오엔 오만 원이 나왔고 여긴 없습니다. 이 동전에는 없네. 아, 이게 어디냐. 요 짤만큼 십구 년만 나와 있고 다르네요. 달라요. 글 새겨놓은 것이. 그렇습니다. 이게. 그 다르네. 그림이 다.
요 그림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아유, 어떻게 된 거냐. 여자의 모습인데 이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아, 이놈의 게 왜 이렇게. 그렇습니다. 이게 공부하는 학생으로 봐야 되나. 이건 뭐 여러분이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건 전 어떠한 그 여자의 그림인지, 사워, 무엇을 상징하는 그 여자의 그 그림을 그렸는지 이해를, 이해를 잘 못했네요. 뒷모습. 이것도 그냥 십구 년. 여러분 잘 보이질 않으시는데, 이렇게 십구 년. 하고 영어는 이제 주화에 대한 이제 설명이겠죠. 이건 뭐 삼일운동 백 주년이라는 그러한 이제 설명일 거예요. 영어로. 이렇게 촛불은 촛불이고. 그렇습니다. 이게 이 차에 나온, 제가 좀 갖고 있는데 이 차에 나온 건 아주 그 딱, 딱강을 열면 태극기가 바닥에 깔리고 아주 그건 좋아, 좋습니다. 아주. 이 차에는 석장이 나왔는데 이것도 이제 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금액은 이제 일괄적으로 다 이제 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해를 하겠네. 이건 이제 삼일운동에 태극기를 들고 거리 나와서 이제 만세하는 그런 형상이 되겠습니다. 야, 그렇게 되겠습니다. 뭐 새겨, 이 주어에 새겨진 글은 다 동일하고 동일한 이제 글자가 되겠고, 삼일운동이 십구 년에 일어나서 이천십구 년이니까 이제 백 년이 됩니다. 그래서 어여, 형상은 태극기를 들고 거리마다 나와서 이제 만세 부르는 그러한 그 상징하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약간 무게가 참 삼십일 그램을 하는데 아주 무겁습니다. 이게.
아, 요것도 참 국민이 지킨 역사, 국민이 이끌 나라라고 두, 두 개는 그렇게 이제 아마 글을 넣고 이거 나머지는 또 안 넣고 그랬네. 깨끗합니다. 아주 국민이 지킨 역사, 국민이 이끌 나라 아주 글자가 좀 선명하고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아주 글자가 나옵니다. 아주 선명하게. 여기에 나오는 인물의 형상은 임시정부 요인인가? 평민이 아니고 임시정부의 그 정부 요인들 같습니다. 인물이, 인물상이. 잘 모르겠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다 다른가, 이게. 이 차에 나오는 그 주화에 나오는 그 인물하고는 또 달라 보이네. 다섯 개 중에서 그렇습니다. 이 보니까 한글 파가지고 국민이 지킨 나라 역사, 국민이 이끌 나라는 메달 두 개만 새겨놓고 세 개 나머지 이제 뺐네. 이렇게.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뭐 이거 많이 보셨죠? 그래서 그러나 이제 한번 모르시는, 못 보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차에는 <clears throat> 두 개가 나왔고 이 차에는 석 장, 삼 차에는 이제 다섯 장이 나왔는데 개수는 주화 하나당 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만 원. 오만 원이 되겠고, 이것을 뭐 <clears throat> 돈 다루는 그 서울 수지 뱅크 코리아라는 거기서는 소매 가격이 되겠습니다. 소매 가격, 소매 가격이 되는데 오십오만 원이던가 오십이만 오천 원이던가 그렇게 이제 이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시고, 금메달은 금이 이제 다섯 개가, 금이 하나가 꼈던가, 하나가 네 개는 은메달이고 금이 하나 들었을 거예요. 하나. 금메달은. 근데 이건 뭐 백 퍼센트가 이 은메달이 되겠습니다. 은메달. 그래서 이제, 아, 이게 여길 들어가야 되겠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요걸 하나 참 보여드릴게요. 하나만 끼는 것만 뭐 시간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 아이고, 요것을 이렇게 앉혀놓, 여기다 껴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딱 맞게 돼 있어요. 이렇게. 참, 끼워서 하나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이렇게 요렇습니다. 이제 그래서 <clears throat> 보여드리면은 요렇게 이제 되겠는데, 이제 <clears throat> 진열해 놓고 볼 적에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껴놓고서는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바탕이 여기 뭐 크리스탈이라 그래요. 크리스탈이라는데 이렇게 이제 다섯 개 이렇게 주는 거는데, 보관할 땐 빼서 보관할 땐 이렇게 하나씩 빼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이 설명해 드린 거 뭐 보신 분들은 이제 여러 번 보셨겠지만 못 보신 분을 해서 이제 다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설명하고 이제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딱 이렇게 하고 요것을 갖다 이렇게 치고 요것을 이렇게 갖다 이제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발행 한국은행, 제조는 이제 주폐공사에서 이렇게 한 겁니다. 자, 다음엔 그럼 또 일 차, 이 차를 가지고 여러분 앞에 또 보여드리려고 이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보신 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보시고 썩 뭐 이렇게 조, 나쁘지 않다고 하시면은 구독이나 한 번씩 이렇게 눌러 주십시오. 자, 오늘도 <clears throat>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빌어봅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